마음이 맞는 사람은 따로 있다. 황소자리의 운명궁합, 황소자리 궁합 총정리, 찰떡궁합 베스트 삼, 처녀자리, 현실적이고 신중한 둘의 케미, 속마음 잘 안 보여도 서로를 가장 잘 이해하는 조합, 말보단 행동으로 조용히 오래가는 사랑. 염소자리, 같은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현실 커플, 함께 꿈꾸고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형 커플. 게자리, 집처럼 편안한 사랑을 나누는 관계, 내 마음의 쉼터가 되어주는 사람. 엇갈린 궁합, worst 이, 사자자리, 주목받고 싶은 사자와 조용하고 느긋한 황소. 타협이 어렵고 감정도 자주 부딪힐 수 있어. 한쪽은 불꽃, 한쪽은 흙. 너무 다른 세계. 물병자리, 자유로운 영혼 물병과 익숙한 걸 선호하는 황소는 속도도 방향도 달라서 자꾸 어긋날 수 있어. 좋아하는 방식도 사랑하는 스타일도 다 달라. 별자리 궁합, 다음 주인공은 누구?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반짝이길.